생활 속의 궁금증을 팩트 확인해서 핵심만 짧게 알려드리는 팩트인포입니다. 뉴스, 유튜브, 카톡 등의 어린이 보호구역, 교통법규 위반 시 과태료 세 배라고 하는데 과연 사실일까요? 법령을 직접 보여드리며 팩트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. 정부에서 운영하는 법률 정보 사이트 교통운전 과태료 항목에서 아래로 조금 내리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의 위반 행위 및 과태료 금액이 요약되어 있어요. 기본 과태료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의 과태료가 어떻게 다른지 주요 위반 행위 몇 가지만 살펴볼게요. 먼저 승합자동차 등에 대해 살펴보면 신호위반의 경우 기본 팔만 원인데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십사만 원으로 기본 과태료 대비 일 점 팔 배입니다. 과속의 경우 속도에 따라 기본 과태료 대비 일 점 이 배에서 일 점 팔 배로 차이가 있고요. 불법 주정차의 경우 기본 과태료 오만 원인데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십삼만 원으로 이 점 육 배입니다. 승용자동차 등을 살펴보면 다른 항목은 승합자동차 등과 비슷한데 불법 주정차의 경우 기본 사만 원에 어린이 보호구역 십이만 원으로 이 항목만 세 배의 과태료입니다. 따라서 뉴스, 유튜브, 카톡 등에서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법규 위반 시 과태료 세 배라고 하는 것은 두 시간 미만의 불법 주정차 과태료에만 해당하므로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법규 위반 시 과태료 최대 세 배라고 설명해야 맞겠습니다. 좀 더 항목별로 자세히 보시려면 도로교통법 시행령 별표 칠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법규 위반에 대한 자세한 위반 행위별 과태료 부과 기준 시행령은 다운받으실 수 있게 하단 설명 부분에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. 어쨌거나 과태료 금액은 참고만 하시고 교통법규는 꼭 지키는 문화시민이 됩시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